여러분들 이제 4분기가 될수록 3분기가 8월달 시작이 돼서 1, 2, 3, 4, 5, 6, 7, 8, 9 9월이면 끝인데 이제 4분기에 접어들면서 아마도 감사보고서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작은 기업들이 유상증자, 감자 등등의 기업 보고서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포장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들을 들어갈 겁니다. 그러면 실적이 안 좋거나 기업 내용이 안 좋은 기업들은 또 이제 감사보고서 후려치면서 유상증자를 통해서 감사보고서 포장하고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소형주, 시총 미만 소형주, 그 다음에 주가 1,000원, 1,500원 미만, 실적 3개년 적자기업, 유보율 적고 부채 비율 많고 자본잠식, 위험기업, 이런 기업들은 꼭 찬바람 불기 전에 정리하십시오. 아시겠죠? 추석 전 10월 달까지 해서 정리들 하시고 좋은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야지 10월 달까지, 11월 달까지, 12월 달까지 놔두게 되면 유상증자 뉴스도 쏟아지게 될 거고요. 유증 뉴스 쏟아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도 내년까지 갔을 때에 감사보고서 제출하고 사업보고서 내고 했을 때 만약에 적정 나오거나 한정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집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배임 횡령 이런 거는 진짜 알 수 없어요. 배임 횡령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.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.